금지. 짜 금지.
3일차에는 시즈오카 이즈반도를 가요. 온천, 바다, 산, 모든 자연이 다 있어요. 첫 번째로 도착한 곳은 이즈반도에서 가장 역사가 깊은 온천마을 슈젠지예요. 아담한 곳이라서 한두 시간 정도 산책하면서 둘러보기 좋은 곳이에요. 특히 대나무 숲길 여기가 좋더라고요. 대나무 바람소리도 들리고 고즈넉하게 걷기 좋아요. 와중에 꽃사진 놓칠 수 없고요. <laughs> 마을 안에 절이 있어요. 1200년 된 사찰이래요. 절 안을 천천히 둘러보는데 한 일본인 아주머니가 동전 던지는 걸 봤어요. 아, 나무통이 그렇게 쓰는 거였구나. 우리도 따라서 한번 던지고 기도 한번 하고 갑니다. 여기 슈젠지에 와사비 아이스크림 가게집이 여럿 있어요. 근데 아이스크림에 진짜 와사비만 띡 얹어주는 거래요. 이거 집에서 따라해 먹을 수 있겠는데?
동영상이에요?
어제 시계 에피소드 주인공이 간식 협찬해 주셨습니다. 이슈 메이킹으로 지갑 여러 번 얇아지셨어요. <laughs> 이즈반도가 진짜 자연인 게 가는 길 곳곳이 다 산이고 숲이더라고요. 도로도 되게 잘 닦여 있고 차들도 많이 없고 숲 드라이브하기 진짜 좋더라고요. 그렇게 숲을 가로질러 가서 오늘의 두 번째 장소 오무로산에 도착했어요. 제주도의 오름이랑 똑 닮은 곳이에요. 엄청나게 큰 녹차 푸딩 같죠? 이렇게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서 정상에 가면 엄청 큰 분화구가 있는데 그 분화구 둘레를 따라 산책할 수도 있어요. 360도 전망을 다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안 가본 사람처럼 말하냐면요. 리프트 점검 기간이래요. 우리가 간 날이. 와, 정말 너무 당황스러워서 잠깐 뻥 쪄 있다가 거기 계시는 작업자 한 분 붙잡고 걸어는 올라갈 수 있냐고까지 물어봤다니까요. 근데 그거 아시죠? 퀸즈들의 빠른 적응, 상황 판단력. 에이, 모르겠다. 우선 기념사진이나 찍고 가자. 홀레! 배 안 고파도 점심도 잘 챙겨 먹고 사기 충전도 하고 바로 옆 다음 목적지로 향합니다.
4000년 전 오무로산이 탁 터지고 나서 흘러내린 용암이 식으면서 만들어진 해안이래요. 뜨거운 용암이 바다랑 만나면서 갑자기 식으니까 해안선이 들쭉날쭉한 기복이 심한 편이라고 하네요. 딱 하고 올라가서 보니까 저기 저 익숙한 실루엣. 눈앞에서 못 올라간 오무로산까지 다 보여요.
와,
여기 현수교 위가 장관이에요.
휴대폰
뾰족한 암석 위에 현수교가 있는데 밑에서는 파도가 절벽에 탁탁 부딪히고 다리는 살짝 살짝 흔들리니까 아이고 절로 하나님 부처님 찾게 되고요. 해안 쪽으로는 절벽이 나 있고 다른 쪽으로는 숲이 이어져 있어서 산책하기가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근데 이날은 유독 습한 날이라서 땀이 삐질삐질 많이 나더라고요.
못 가요?
그래서 많이 걷지는 않고 절벽 사진 열심히 찍고 나왔어요. 이즈반도 해안 따라가는 바다열차 타러 5분 거리에 있는 기차역에 왔어요. 여기가 무인역이거든요. 표 파는 사람도 없고 기계도 없어서 한참을 헤맸어요. 그런데 진짜 간단했어요. 여기 표를 뽑아 가지고 가서 하차역에서 계산을 하는 거래요.
이거 한 번만 찍어. 빨리
역시 시간 칼같이 맞춰서 들어오고요.
들어가세요. 짠! 어? 내가 생각했던 열차가 아닌데?
관광열차 같은 게 와야 하는데 지하철 좌석열차가 온 거예요. 에이, 그래도 뭐 바다 노선 따라가니까 일단 출발합니다. 저는 차를 가지고 가야 해서 차를 타고 이동을 하고요. 우리는 기차 종착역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자동차도 기차랑 거의 같은 길로 가요. 주유소 들려서 기름도 가득 채워놓고 바다 따라서 이렇게 50분 정도 달려갑니다. 기차 안에 풍경을 찍어주셨어요. 요런 모습이래요. 근데 50분 동안 기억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laughs> 거의 다 주무셨대요. <laughs> 제가 늦게 도착해서 헐레벌떡 하는데 저기서 저 발견하고 손 흔들면서 오시는데 얼마나 반갑던지요. 그렇게 상봉을 하고 오늘 가는 료칸으로 갑니다. 산속에 있어가지고 숲으로 깊이 깊이 들어가요. 이 도로 한 단 한 단 오르다가 산 높이 정도 되는 꼭대기까지 올라가니깐요. 오, 아찔해요. 저기 앞에서 차가 마주 달려오는데 어우, 순간 움찔했다니까요.
이즈반도 딱 중간에 있는 유가시마 온천마을이에요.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주차를 여기다 해야 될 것
예약한 료칸이 숲속 계곡 옆에 딱 자리 잡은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같아요.
곳인데 18개의 객실밖에 없어서 항상 풀부킹이래요.
여기다, 네, 여기다 주차하면 될 것 같아요.
여행 마지막 날 조용히 푹 쉬고 싶어서 굽이굽이 찾아왔는데
기다린다.
일단 이제 뭐 주차 어디다 해야 될지 잘 하겠.
오, 진짜 사람 코빼기도 안 보여요. <laughs> 일단 웰컴 티부터 먹여주셔서 얼른 받아 먹고요. 느지막이 도착해서 체크인하고 방 안내 바로 받았어요. 엄청 꼼꼼하게 하나하나 설명해 주셔가지고 오래 걸렸어요. 배고픈데. 나중에 다른 킨즈방 구경 갔는데 다들 눈이 풀려 있더라고요. <laughs> 설명이 너무 길어. <laughs> 후다닥 방 둘러보고 바로 저녁 식사하러 내려갔어요. 여기가 저녁 식사가 맛있기로 유명해서 잔뜩 기대하고 갔는데 오, 코스 메뉴가 일단 길어. <laughs> 짱 좋아. <laughs> 자, 저녁 식사 시작합니다. 아스파라거스, 벚꽃새우, 갯장어 맑은국, 금눈동, 참치 오징어회, 이건 가지구이, 오, 고기다. 와규 스테이키,
스테이크 맛있다. 아이고 짜다.
아구 짜다 금지. <laughs> 요거 저한테는 난이도가 좀 있었어요.
근데 보기는 좋네, 먹기는 조금 이건 뭐지?
저 눈 좀 봐.
생선인가?
요거는 뱅어가 올라간 밥, 그리고 마지막 디저트까지.
아, 수박인 거야, 이거는?
여기는 알아가야 되겠다, 주소.
시즈오카 특산품이라고 하는 금눈동, 장어, 뱅어 이런 거 다 나오고 다음에 한번 또 오고 싶을 만큼 맛있었어요. 시즈오카 한 번에 다 먹었다. 진짜 배가 너무 불러서 료칸 산책을 했는데요. 9시쯤 됐으려나? 한 명도 안 보이는 거예요. 계곡물 흐르는 소리밖에 안 들리고 정말 고요하게 쉬고 싶을 때 오면 제대로 충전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루만 묵는 게 아쉬울 정도예요. 이렇게 아까운 하루가 지나갑니다. 시즈오카 여행 마지막 날 새벽부터 일어나서 대욕장부터 갔어요. 새벽이라서 제가 첫 번째인 것 같죠? 캬, 계곡 물소리 시원하고요. 수건 하나 챙겨 들고 들어갑니다. 아무도 없는 거 확인하고 의자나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 앉아있으면 거의 신선노름이에요. 세상 걱정 먼지 같아짐. <laughs> 아, 이거 두고 가기 너무 아깝다. 아침에 유카타 입고 식사하기로 했어요. 주섬주섬 챙겨 입고 밥 먹으러 내려가는데 다들 분주해. <laughs>
여쭤볼라. 이 방향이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예법에 맞게 입으려고 요래조래 풀고 묶고 하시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laughs> 아침 식사는 밥이랑 반찬이 나오는 일본식 스타일이 있고 빵이랑 샐러드 나오는 서양식 스타일 이렇게 고를 수 있어요. 요거는 일본식 식사 버전. 너무 정갈하죠? 아, 저 밥 3그릇 먹었어요. 아, <laughs> 아니 밥이 왜 이렇게 맛있죠? 편집하면서 보니까 여기 또 가고 싶다. 체크아웃하는 게 진짜 너무 아쉽더라고요. 하루만 딱 더 있다 가고 싶다.
바구니가 너무 귀여워.
도와주시는 직원분들이 모두 친절하셔서 더 기분 좋게 머물다 가요.
바구니.
아쉬운 마음으로 돌아가니까 또 한 번 올 기회가 있겠죠?
제일 밑에 올릴게요. 네.
요 카트 바구니 너무 귀엽지 않나요? 캬, 날씨 좋고 하늘 좋고 공항 가기 전에 시즈오카 시내를 들렸다 갈 거예요. 여기에서 1시간 정도 걸려요. 여기 고속도로 너무 비싸. 시내에 도착해서 말차 젤라또 파는 나나야에 갔어요. 1단계부터 7단계까지 녹차 맛이 단계별로 있는데요. 제일 진한 7단계 한 입 먹어보니까 쌉싸래한데 또 고소해서 맛있더라고요. 공항 출발까지 남은 시간 1시간. 쇼핑팀이랑 미술관 팀으로 나눠서 움직였어요. 끝까지 알차게 놀기. <laughs> 저는 시즈오카 미술관으로 갔어요. 사실 뭘 전시하는 줄도 모르고 그냥 냅다 간 거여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나지만 <laughs> 이렇게 틈새 여행의 맛이 재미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항에서 마지막 식사.
금지. 어짜 금지.
희연님이 제일 많이 드셨어요. <laughs>